아니 그래도 약간 재채기는 참아야 약간 매너가 <laughs> 아닌가. 아, 누구냐고요? 저희 사장님. 아저씨들 저런 재채기 많이 한다고? 저희 사장님 아저씨 아니거든요? 저희 사장님 그런 말 하시면 진짜 싫어하거든요? 얼른 사과문 써주세요.
그건 나도 문제가 아냐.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삼 초 그 짧은 시간 노란색 빛.
<laughs> 진짜 아저씨같이 부른다.
언제부턴가 그 속 내 습관이 돼버린
코창력. <laughs> 저 도방 아니라 노래 틀 겁니다.
부담일까.
같이 볼까? 봐도 되겠지?
그 끝내 망설여왔던 순간 알잖아 나 무뚝뚝하고
말도 없는 걸 <laughs> 표현이 쑥쑥.
쑥스러웠어. 괜히 쓰다 지울 문자만 바라보다 멋쩍은 쓴 웃음만.
마이크 넘기는 개웃겨. 심지어 뭐 후렴에 넘겨준 것도 아니라 그냥 중간에 그냥 넘겨주네.
자, 일 절 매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팝 전문지 앞으로일보의 근근 기자입니다. 이번 앨범 발매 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르르땅한테 질문이 있는데 이번 앨범 타이틀 제목이 겨울 봄이잖아요. 그래서 르르땅한테 이번 겨울은 어땠고 앞으로 다가올 봄은 어떤 봄이 되었으면 좋겠는지 궁금합니다.
음. 저, 저한테 겨울은 되게 뜻깊은 십칠 세의 겨울이었고, 굉장히 이번 봄도 어느 십칠 세 때의 그 봄보다 더 행복하게 되게 시작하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치 그치.
겨울봄이 뭔가 그 봄의 시작을 같이 해주는 느낌이랄까나? 음, 생각을 합니다.
세고는 지가 제일 무친년이면서 정말 내로남불 쩔어. 아! 다음부턴 눈치껏 채팅을 쳐야지?
눈치 없이 그걸로 밴 먹은 거냐 웃긴.
<laughs> 왜, 어, 어, 왜 쟤도 쳤는데 쟤는 밴 안 당해?
눈치 속 민수네크.
라고 하신다면은 뭐 운이 좋거나 아니면은 뭐 남들 다 웃긴 타이밍에 약간 스리슬쩍 약간 했다든지 이런 거니깐요. 음, 내가 밴 당했다라고 하시면은 따지기보다는 그냥 나는 저는 또 영구ban 절대 안 하거든요. 해봤자 뭐 몇 분, 뭐 몇, 몇 분 임시차단 이런 거니까 그냥 아차차 눈치를 못 챙겼구만 어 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하지 않을까요?
때문이 아니고 네가 눈치 없는 찐이라서 당한 거다.
그냥 눈치껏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세돌 방중에 르르땅방만큼 프리한 곳도 잘 없다 얘들아. 눈치 챙기자.
음, 그래 눈치만 있으면 되지. 음, <laughs> 진짜 무칠년지 방에서 <laughs> 영구ban 먹은 거는 심각하다.
르땅에서 밴당하기가 제일 어려운데.
세구도 잘 밴 안 하는 것 같거든 내 생각에. 나 일단 세구방에서 저는 밴 먹어봤어요. 저는. <laughs> 세구방에서 주르르 공모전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라고 했다가 전 밴 먹은 적 있거든요.
떡밥을 뿌리지 말고 떡밥 주면 먹기만 하라고.
친하니까 장난친 거지 나는. <laughs> 그리고 세구 롤 할 때 와 진짜 개 못한다 이런 거 가끔 쳤다가 이제 광고 먹은 적도 있고. 음.
그 미드라인은 누가 드시고?
세구 진짜 착해요. 내가 이렇게 좀 장난을 좀 많이 친다 하는 거는 그 사람이 받아주는 사람이니까 난 장난을 치는 느낌이거든. 예를 들어 약간 뭔가 아이네님이랑 징버거님 같은 경우 진짜 진짜 상처받을까봐 내가 한 장난에. 그 그러고 난 너무 막 미안하잖아. <laughs> 그래서 약간 막 부드럽게 약간 이렇게 막 티키타카 한다면 약간 고세구랑은 서로 약간 눈싸움 할 때 하하하 잡아봐라 할 때 눈덩이 안에 돌 넣고 던지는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뭐야. 예시잖아 예시. <laughs> 아이 짤 뭐야? <laughs> 짤 좀 웃기네. 음. 자가키트 에이에스엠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님들 사여, 설명서에는 이 센티미터만 넣으라고 하는데 내 친구들은 코피 날 정도로 쑤시더라고. 대체 뭐가 맞는 거예요? 깊숙이 쑤셔야 정확하다고. 무서워. 고와이. 한번 쑤셔보도록 할게요. 아, 무서워. <laughs> 죄송합니다.
토토 열자.
토토각이라고. 아니 근데 양성 뜨면 더 슬픈 거 아니야? 님들은 제가 양성이 떴으면 좋겠어요. 미친놈들아.
주하하.
자가키트 결과 한 줄, 두 줄. <laughs> 이제 여기 테스트기 여기에 이제 떨어뜨리면 된다 이거죠. 그리고 십오 분 뒤 결과가 나온다 이거지. 자, 세 방울 넣었습니다. 자, 주르르 콧물 물 가지실 분 개굴합니다. 제발 대답하지 마세요. 갖고 싶다고. 아이씨, 저요한 사람들 다 빼네. <laughs>
이 개월 종신계약.
저 새끼들 다 빼네. <laughs> 어, 기모 기분 더러워. <laughs>
Two.
기분 더러워. 아샹! 아, 제발! Holy fucking shit. 어, 렉, 렉, 아우, 제 몇 팔?
팔. 아, 개빡. 아, 이거 반사. 아, 팔! 존나 아프다. 아우, 찰져. <laughs>
이게 팔이 아프다는 거야? 아니면은
아, 르르땅 갑자기 정신 잃었어. 무슨 일 있었나요? <laughs>
<laughs> 뭐 정신을 잃어, 정신을 잃게 <laughs> 갑자기. <laughs> 야, 아이고 무슨 어, 음.
아, 그지? 아유,
아, 망했다.
아이, 야 됐다.
뒤치 뚫렸어요, 뒤치.
네.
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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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다.
뒤에 와요. 어, 거기 와. 구석. 그냥 개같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냥 들어가. 시간 없다.
어, 어, 아유.
십, 십,
괜찮아, 상대 해킹이요.
십 초 남았습니다.
아유, 와, 따가워. 아유, 뜨거워.
페이크 잡아야 돼.
안에 있다, 그.
나이스! 야, 진짜 존나 잘했다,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야, 야.
아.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줘.
보셨죠? 뭐지? 나 미친 섹시함인데? 잠깐만, 당황스러워! 저 원래 오퍼 이렇게 잘 쏘지 않아요! 저 오퍼 못 쏴요! 개뽀록이에요! 뭔가 이상함. 아, 음.
안녕하세요. 기레님송이에요.
주르르야?